대표 일 번 확률의 덧셈 정리를 이용한 확률의 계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일 번과 이 번이 유사한 문제이므로 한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에이 합 B의 공식은 우리 집합에서 배웠던 공식과 동일하게 A의 확률과 B의 확률을 더한 후 교집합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 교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해보면 B가 아닌 부분을 먼저 색칠해준 후 A와의 만나는 부분을 색칠해주면 이런 모양이 결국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되겠습니다. 이를 표현해보면 이런 모양인데요. 이것은 A에서 B 부분을 뺀 부분과 같고 이는 즉 A에서 A 교집합 B를 뺀 것과 동일하겠습니다. 따라서 피에이교 B의 여집합은 피에이 빼기 P A 교집합 B를 한 것과 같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문제에서 피에이는 주어져 있기 때문에 삼분의 일 빼기 피에이 교집합 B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피에이 교집합 B를 구해보면 공식에 의해서 피에이 합집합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 B이므로 오분의 사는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피에이 교집합 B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피에이 교집합 B는 계산을 해보면 육분의 오 빼기 오분의 사가 돼서 통분을 해주면 삼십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피에이 교집합 B가 삼십분의 일이므로 삼분의 일 빼기 삼십분의 일을 하면 삼십분의 십 마이너스 일이 돼서 삼십분의 구가 되므로 약분을 해주면 답은 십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피에이 교집합 B 여집합의 값은 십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이 번. 대표 이 번의 문제가 파일로 없기 때문에 동일한 문제인 유제 이 다시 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제 이 다시 일을 보시면 덧셈 정리를 이용한 확률의 계산 두 번째 모양인데요. 이 꼴을 보시면 피에이 대 피비는 이 대 일로 비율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비율이라는 것은 피에이라는 값이 이라는 값이 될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 두 배를 해보면 사 대 이로 사 값이나 이 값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아홉 배를 하면 구, 이, 십팔, 뭐 구 이런 식으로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값으로 생각해서 푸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피에이를 이 케이, 임의의 K배로 두고 이 케이라 두고 피비는 K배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풀어보면 피에이는 이 케이, 피비는 K로 두자. 이걸 가지고 풀어보면 이제 공식을 이용해서 피에이 합집합 P, 덧셈 정리를 이용하겠습니다. 십이분의 칠은 피에이 더하기 피비의 마이너스 피에이 교집합 B가 되고 값을 넣어보면 피에이는 이 케이, 피비는 K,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십이분의 칠 더하기 육분의 일이 삼 케이가 되고 이를 풀어보면 십이분의 칠 더하기 이가 돼서 십이분의 구가 삼 케이가 되므로 따라서 K는 십이분의 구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해주면 약분돼서 사분의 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K가 사분의 일이므로 값을 대입해주면 피에이는 이 케이라고 뒀기 때문에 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 돼서 이분의 일이 되고 피비는 K이기 때문에 그냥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값을 이렇게 뒀으니까 마지막으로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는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이므로 사분의, 어, 사, 이는 사, 이 빼기 일이므로 일, 사분의 일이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동일하게 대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대표 삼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삼 번은 어, 배반에 관한 얘기인데 배반 사건을 잠깐 설명해 보면 물론 이비에스로 들으셨겠지만은 U에 A와 B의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는다. 따라서 A 교집합 B가 공집합임을 서로 배반했다고 해서 배반 사건. 뭐 그런 의미는 아니겠지만 대충 그냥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뭐 이런 걸로 의미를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A 교집합 B가 없으므로 당연히 확률도 영이겠습니다. 따라서 피에이 합집합 B가 원래대로라면 피에이 더하기 피비에 마이너스 피에이 교집합 B이겠지만 우리가 공집합이라는 건 확률이 없습니다. 영이에요. 따라서 배반 사건에서는 피에이 합집합 B가 피에이 더하기 피비로 끝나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한 문제 정도만 풀 건데 대표 삼의 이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번을 보시면 A여, 교, B여 이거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어, 예전에 배웠었는데 다시 한번 써보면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은 A 합집합 B의 통으로 여집합 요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P의 A 합집합 B의 여집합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집합을 구한다는 것은 확률이 여집합을 구하는 것보다는 이것은 전체 빼기 P의 A 합집합 B와 동일합니다. 우리의 어떤 확률이든 확률의 전체 확률, 그러니까 전체 확률의 전체 값은 항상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 빼기 P의 A 합집합 B를 구해주면 P의 A 합집합 B의 여집합을 구하는 것과 동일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를 구해보면은 이제 이것을 배반 사건 A, B는 배반 사건이므로 일 빼기 피에이 더하기 피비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답이 나오죠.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일이므로 일 마이너스 육분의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 그래서 답은 육분의 육 빼기 육분의 오가 돼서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공식만 제대로 외워주시면 배반 사건은 그렇게 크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대표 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대표 사 번을 보시면 또 배반 사건이라고 문제에서 알려줬는데 이거 그대로 가지고 풀겠습니다. 배반 사건이므로 먼저 쓰세요. 공식을 피에이 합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이렇게 써놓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분의 일은 결국엔 피에이 더하기 피비를 알려준 거죠. 왜? 우리 서로 배반이니까. 그럼 이제 나에 의해서 피비는 이피에이이므로 피비 자리에다가 이피에이를 대입하면 끝입니다. 그럼 삼피에이가 되겠죠. 따라서 피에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 돼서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피비도 이피에이이기 때문에 두 배를 해주면 이 곱하기 육분의 일이 돼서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아까 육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 돼서 십팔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대표 오 번. 대표 오 번을 보시면 두 사건 에이비가 또 서로 배반이라 그랬으니까 첫 번째 P, A 합 B는 먼저 써놓고 시작을 하세요. 항상 피에이 더하기 피비구나 이렇게 써주시고, 이제 두 번째 문제 조건이 피에이 마이너스 삼피비는 아, 육분의 일이구나 쓰시고, 근데 이때 피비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뭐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우리가 최대 최소는 부등식이 존재해야겠죠. 근데 우리가 확률에 어떤 확률이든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영과 일 사이입니다. 확률은. 확률은 아예 영 퍼센트, 아예 없거나 백, 백 퍼센트, 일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에이 합 B도 영과 일 사이고 뭐 피에이 교 B도 영과 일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확률이든 범위는 영과 일 사이에 존재합니다. 음수인 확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면 세 번째 P, A 합 B는 영과 일 사이다. 뭐 이걸 풀어보면은 서로 배반이므로 피에이 더하기 피비 또한 영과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냥 풀지는 못하고 피에이, 이 두 번째 조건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피에이는 삼 피비에 더하기 육분의 일이 되겠죠. 요거 계산해주면 삼 피비에 더하기 육분의 일에 더하기 피비가 되고 요거 더해주면 사 피비에 더하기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요것이 영과 일 사이다. 그럼 이제 범위가 나오죠. 풀어보겠습니다. 사 피비는 옮겨주면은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 그럼 요거는 육분의 오가 되고 따라서 피비는 사분의 일로 나눠주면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일, 그 다음에 오에 이십사분의 오. 최대값이니까 당연히 요게 이제 맥시멈이 돼서 피비의 최대값은 이십사분의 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치만 진짜 중요한 거 서술형을 푸실 때 피비가 이런 음수인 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피비는 영 이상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요것을 서술형을 쓰실 때 음수도 이렇게 써주시면 안 되고 영으로 이렇게 고쳐야 됩니다. 확률은 양수 영과 일 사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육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을 보시면 대표 육 번. 이제 서로 배반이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공식부터 쓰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에이 합집합 B는 피에이에 더하기 피비구나. 이건 서로 배반일 때입니다. 그 다음에 피에이 합 B가 삼분의 이고 문제를 써, 써, 조건을 써보면 A 합 B는 삼분의 이고 삼분의 이고 이제 피에이, 피비의 최대 최소로 뭐 피에이, 피비의 최대값을 M이라고 뒀습니다. 그때의 피에이를 X라고 하겠다. 뭐 이런 문제가 되겠는데요. 이걸 풀어보면 먼저 우리는 어, 이것을 X라고 다시 바꿔서 써보면 X 더하기 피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피비를 주인공으로 해서 써보면 삼분의 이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 이걸 어디에 대입하냐? 두 번째 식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X 곱하기 삼분의 이 빼기 X의 최대값 M을 구해보는 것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x 삼분의 이 빼기 x를 전개를 해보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분의 이 엑스. 얘는 요런 꼴이죠. 그럼 당연히 최대값은 어디서 나오겠어요? 꼭지점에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어, 삼분의 이 엑스 요것을 풀어주면은 완전 제곱꼴 만들면 x 빼기 삼분의 일의 제곱에 어, 여기 보시면 더하기 구분의 일에 앞에 마이너스 달렸으니까 구분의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 새로 생겼어요. 그럼 없애줘야 되니까 더하기 구분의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지점은 삼분의 일, 구분의 일이 되겠죠? 삼분의 일, 구분의 일. 그러면 이때 y값이 구분의 일이니까 사실 최대값은 구분의 일임을 알 수 있고, 그때의 x값이 삼분의 일이니까 x는 삼분의 일이 되므로 m 더하기 x는 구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이 돼서 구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이때 이것을 다른 풀이, 다른 풀이로 풀어볼 수 있는데 잘 보시면 문제 조건에 피에이와 피비의 곱이 양수라고 되어 있죠. 양수라는 것은 뿔뿔 아니면 마마의 곱인데 우리가 그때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피에이나 피비는 무조건 영 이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나올 수가 없어요. 두 개 다 플러스란 소리입니다. 그래서 피에이도 양수, 피비도 양수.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일 때 우리가 사용하는 공식 하나 있었죠. 요것을 X, 요것을 Y라고 두면 둘 다 양수인 경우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조건에 의해서 X 더하기 Y는 삼분의 이인데 우리 산술기하 공식이 X 플러스 Y는 이 루트 엑스와이보다는 크거나 같다. 뭐 이런 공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따라서 삼분의 이 곱하기 넘겨주면 요게 이제 루트 엑스와이가 되고 요거 풀어주시면 삼분의 일이 되니까 양변을 제곱해주면 삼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하고 엑스와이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x와 y가 등호가 성립하려면 등호가 성립할 때 요 위에 등호가 성립하게 되므로 엑스와이가 구분의 일이라는 최대를 가지려면 x값과 y가 같은 값으로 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같은 값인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산술 기하로도 풀 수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고, 중요한 것은 확률은 양수기 때문에 곱해서 양수라는 건 즉 둘 다 양수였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안 나왔어도 영보다 큰 걸 알 수 있는데 우리 확률은 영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려고 아마 이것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넘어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대표 칠 번을 보겠습니다. 대표 칠 번은 이제 함수에 대한 건데요. 우리가 지금 문제를 보기 전에 위에 타이틀을 보면 배반 사건이다 이렇게 주어졌지만 실제 시험에서는 배반 사건이다 이런 걸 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문제를 보자마자 스스로 이것이 배반 사건이 됨을 파악하셔야 하겠습니다.
대표 칠 번을 보시면 네 개의 숫자 영, 이, 삼, 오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해야 만들어야 된다. 첫 번째 영, 이, 사, 오 이렇게 카드가 있는데 영, 이, 삼, 오 카드를 한 번씩만 사용해야 하며 네 자리 자연수를 유지해야 합니다. 따라서 맨 앞에 영이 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짝수가 오는 경우의 확률을 피에이라고 두겠고요. 오의 배수가 오는 확률을 피비라고 두겠습니다. 또는이라는 것은 항상 합집합을 의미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목적은 피에이 합 B인데 처음에는 배반인지 뭔지 모르겠으면 우선은 이걸 쓰면 됩니다. 피비 마이너스 피에이 교집합 B. 근데 이 문제는 배반이 아닌 사건임을 여러분이 풀다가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문제를 풀 때 알아서 각자 생각을 가지고 풀어야지 문제지에 배반이다, 배반이 아니다 이런 조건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요 과-, 가지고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항상 확률을 풀려면 전체 값을 구해놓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럼 전체는 그냥 네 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 겁니다. 네 자리의 자연수. 그것이 될 수 있는 가지수를 구하는 것인데 먼저 우리가 맨 앞을 생각하다 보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 생각을 하지 마시고 영, 이, 삼, 오 네 자리를 나열하는 방법의 수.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세팅해 보면 우리는 나열을 네 개짜리를 나열하는 건 네 개를 나열한다. 팩토리얼이었어요. 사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 보면 주의사항이 맨 앞에 영이 오면 세 자릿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영을 먼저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을 시키면 이 세 자리에 이, 삼, 오를 나열하는 방법의 수. 그것은 삼 팩이 되겠죠. 그럼 삼 팩은 앞에 영이 오는 경우의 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목적은 네 자리 자연수이기 때문에 사 팩에서 마이너스 맨 앞이 영이 오는 경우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 팩 빼기 삼 팩을 계산해 주시면 되고 요것은 이십사 빼기 육이 돼서 총 열여덟 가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열여덟 가지는 전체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분모는 십팔이구나 요것을 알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피에이 짝수인 경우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에이 쓸 때 그냥 분모를 먼저 쓰고 시작하시면 돼요. 자, 먼저 짝수인 경우는 맨 끝에 자리만 보면 되는데 맨 끝에 자리 케이스가 일, 이가 있겠죠. 케이스 일, 이. 첫 번째는 영, 이, 삼, 오 중에 짝수인 거, 영이거나 영, 이거나 뭐 이걸 풀어보면 되는데 영이 뒤에 오는 경우는 앞에 세 자리를 세팅만 해주면 끝나니까 삼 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가 오는 경우는 맨 앞에 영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아까와 동일하게 풀겠습니다. 삼 팩을 쓰시고 이것은 앞에 영이 올 수 있는 경우를 포함하는 경우입니다. 이제 앞에 영으로 고정시킨 경우의 수를 빼줘야 되겠죠. 그럼 영이 고정돼 있으니까 나머지 두 자리만 세팅하면 되므로 삼 팩 빼기 이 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육 빼기 이가 돼서 사가 됩니다. 요것은 육이 되겠습니다. 우리 케이스를 분류하면 항상 합의 법칙이라 했어요. 동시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 주시면 육 더하기 사가 돼서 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분자는 십이구나. 그래서 약분해주면 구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구분의 오가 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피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비는 홀수가 되는 경우의 수. 자, 분모 마찬가지로 십팔이 되겠고요. 자, 케이스 원과 케이스 투가 있겠는데, 케이스 원은 이제, 어, 문제 조건이 오의 배수가 되는 것이잖아요. 피비는 오의 배수가 되는 조건이므로 끝이 영이거나 오인 경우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쉬운 것부터 풀어보면, 먼저 끝이 영인 경우는 앞에 영이 올 일이 없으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세 개를 나열한다. 삼 팩 여섯 가지. 오인 경우는 먼저 그냥 나열을 하신 후에 영으로 고정되는 경우 두 개만 해주면 되겠죠. 이 팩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앞이 영이 오는 경우 이 팩을 빼주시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네 개가 돼서 케이스가 다르니까 합의 법칙 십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답이 십팔분의 십이 돼서 약분해주면 구분의 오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 첫 번째 공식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줘야 되는데 요거 이제 좀 이따가 써보기 전에 먼저 써놓을게요. 오 분, 구분의 오 더하기 구분의 오. 이제 빼기 피에이교 B인데 이거 잘 보시면 교집합이 되려면 끝이 뭐인 경우밖에 없어요. 이 영인 경우만, 요 영인 경우만 교집합이 되겠죠. 그래서 끝이 영인 경우를 보면 계산을 해주면 피에이교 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풀어주면은 끝이 영이면 앞에 세 개는 그냥 나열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삼 팩이 돼요. 삼 팩. 세 개를 나열하겠다. 그래서 요 놈은 육이 되겠죠. 교집합은 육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놈은 확률이니까 십팔분의 육, 그러니까 곧 삼분의 일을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은 다 십팔로 통일하겠습니다. 십팔, 그 다음에 오, 이, 십, 십 더하기 십에 마이너스 육. 요 계산해주면 답은 십팔분의 이십 빼기 십육이니까 십사죠. 십사를 약분하면은 답은 약분해주면은 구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구하실 때는 중요한 거는 요 경우겠죠. 요 경우. 우리가 전체를 구하실 때 먼저 네 개를 생각하지 말고 나열을 하신 후에 영이 고정됐을 경우를 빼주시면 되겠다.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고 푸시면 되겠습니다.